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스위스 슈퍼마켓, 현지에 지금 사람들이 항상 이용하는 슈퍼마켓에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몇 가지 간단하게 장을 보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오늘 특별한 미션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 딸이 좋아하는 김치를 만드는 재료를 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장모님이 한국에서 여행을 오셨는데 액체류가 없는 지금 선물을 몇 가지 사서 사드리려고 합니다. 액체류. 왜냐면 지금 여기서 스페인으로도 가셔야 되는데 저가 항공을 타고 오셔가지고 액체가 없는 제가 그 선물을 뭘 사서 지금 보내드릴지 한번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일단 뭐 초콜릿이겠죠. 제일 쉬운 거는. 그죠? 초콜릿이랑 그 다음에 커피. 근데 커피가 여기 현지 커피가 맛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 독일에서 온 저 커피, 치보 이 커피를 사드려야 되나. 지금 1kg에 12.65인데 지금 제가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그리고 또 많이 가져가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패스. 이따가 초콜릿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스위스에 오시면 이런 초콜릿 여기 지금 잔뜩 있죠? 자, 오늘 저는 스페인에 있는 저희 조카들, 한국인입니다. 조카들에게 보내는 부피가 작고 맛있는 초콜릿을 몇 가지 사서 보내고, 뭐 이런 거 다 지금 뭐 스페인에도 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니라나? 한번 물어볼 걸 그랬나? 아무튼 지금 제 생각에는 요거 아이가 2명이니까 하나씩 사서 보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런 거 차, 스위스 허브차 하나 사서 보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예, 발견했습니다. 스위스도 허브차가 또 괜찮잖아요. 예, 이런 까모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면 조금 뭐 요런 티백 스타일로 또 선물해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지금 어떤 걸 할지 보겠습니다. 또 장모님 가져가셔야 되니까 부피가 최대한 작고 또 가벼운 걸로 지금 가져가셔야 되니까 기내용 이게 지금 2개 사면 이게 지금 세일인데 아, 참 어떻게 해야 되나. 3프랑, 3프랑. 자, 말브 avec 요게 나을 것 같네요. 요거 3프랑인데 20개 들어있습니다. 요거 장모님을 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excusez-moi, 커피나 아니면 커피는 제가 이따가 로컬에 가서 커피를 직접 로스팅 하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직접 사드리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뭐 치즈나 이런 건 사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치즈가 조금 무겁잖아요. 그래서 그냥 스위스 커피를 한 봉지를 사서 드릴까 싶기도 하고, 맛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커피라는 게 지금 보면 여기 보면 로컬에서 지금 아, 여기 있네요. 요거 저기 제네바에서 파는 건데 여기까지 들어왔네요 벌써. 대단한 대단한 회사인데요. 250g이 10프랑, 지금 10프랑 정도 하는데, 지금 제가 이 가게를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제 기억으로는. 지금 이게 지금 몇 그램이죠? 250g, 250g, 250g에 한 6, 7프랑 정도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여기 조금 비싸게 팔고 있네요. 싸게 받지 못했나 봅니다. 아무튼 저거는 제가 오늘 시내 나가서 사면 되고, 일단 배추 우리 딸내미 배추 사줘야 돼서 배추 사러 가겠습니다. 배추 <coughs> 어디 있냐? 예, 여기 이제 있겠네요. 자, 포도, 요즘 포도철입니다. 스위스는 포도가 수확이 한창이어서 포도들이 지금 여기 많이 지금 이렇게 지금 팔고 있고, 또 스위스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프랑스도 지금 한참 포도 수확하고 있어서 포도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요거 샤슬라 요런 거는 지금 스위스 대표적인 그 와인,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 품종인데 이건 지금 다 프랑스에서 왔다고 써 있네요, 보니까. 예, 자, 저는 배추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배추가 여기서는 좀 모르겠어요. 배추가 진짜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중국 배추라고 이렇게 팔아요. 중국 배추, chou chinois, chou chinois라고 팔아가지고 조금 제가 저게 조금 이게 맞는지, 중국 배추, 중국에서 온 거 맞는지 배추가 한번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살려면 먼저 비닐. 자, 비닐. 오늘 제가 두 포기 사가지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겉절이만 해가지고, 뭐 제가 가정주부는 아닙니다, 참고로. 근데 뭐 제가 배추 김치 담그는 건 좋아해요. 김치는 담그는 건 재밌더라고요. 예. 뭐 어렵지도 않고. 자, 배추가 지금 얼마인지, 가격이 얼마인지 볼까요? 한 포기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왜냐면 키로에 3.95프랑, 즉 한 약 4프랑 정도 하니까 4프랑이면 지금 6,000원이거든요. 1kg에 6,000원. 1kg에 6,000원이면 제 생각에 한 포기가 1kg가 조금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달아볼까요, 무게를? 자, 저기 보면 번호가 써 있어요. 579번이라고 번호 써 있죠. 그럼 579 누릅니다. 여기 가서 셀프로 이걸 다는 거예요. 예, 1kg 조금 넘었습니다. 아, 안 됐네. 이게 지금 900g, 한 포기에 900g. 두 번째는 조금 더 가벼워 보여요. 300 아니죠. 579원. 579. 자, 579. 요거는 3프랑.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서 제가 아까 장바구니 들고 온 거에다가 딱 담겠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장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지가 않아요. 딸아이를 지금 여기 뭐 학원이 아니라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프랑스 말 잘 아직 뭐 좀 틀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 좀 이렇게 교정받는 그런 프로그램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하면서 지금 넣어놓고 그게 45분 수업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거기 45분까지 가야 됩니다. 그럼 지금 벌써 35분이거든요. 자, 이제 저는 계산대로 가서 계산하고 오늘 여기 슈퍼마켓 이 보여드리는 거는 짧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라클렛이라는 치즈 있거든요. 스위스 치즈입니다. 요런 거 사셔서 좀 드셔보시면 좋은데, 뭐 여기서 사셔서 어떻게 드셔보시겠어요? 그냥 식당 가서 라클렛 아니면 퐁듀 요 두 가지를 스위스 여행 오시면 꼭. 고 올리브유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올리브유가 세계 랭킹 1위를 하는 올리브유가 있거든요. 어디 산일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올리브유가 제일 많이 생산되는 곳. 이탈리아? 예, 이탈리아일 수도 있고 스페인입니다. 자, 스페인산 이 올리브유가 세계 랭킹 1위입니다. 잘 보시고 나중에 보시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정말 맛이 다릅니다. 요거 요 올리브가 세계 랭킹 1위의 올리브입니다. 됐습니다. 예. 옆에 아저씨가 굉장히 불편해하셔서 빨리 자리를 뜨겠습니다. 자, 이 뭐 슈퍼마켓에서 이렇게 제가 뭐 찍는다고 해서 뭐 제재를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대신에 중요한 거는 손님들, 일하는 사람들 얼굴이 가급적이면 안 찍혀야 되는데 뭐 이거 안 찍힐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지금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제가 이렇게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는데 안 찍힐 수가 없죠. 자, 이제 계산하고 나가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저 끝에 가서 안전하게 사람들 얼굴 안 나오게 딱 스캔해서 아웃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산 거 보여드릴게요. 뭐 샀는지. 자, 스위스 허브티 장모님 드릴 거 하나. 그 다음에 스페인에 사는 우리 조카들 줄 까이에 초콜릿 맛있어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하나, 둘, 하나씩 먹으라고. 자, 우리 딸내미 오늘 아침에, 아니 저녁에 겉절이 만들어줄 배추 두 포기. 자, 14.5, 14.75프랑 들었습니다. 14.75프랑이면 뭐 대충 얼마인지 계산하면 나오겠죠. 자, 계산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다 했습니다. 예, 카드로 계산해서 자, 끝내겠습니다. 됐습니다. 계산했고, 자, 포인트를 받을 거냐고 했는데 포인트 적립 잘 안 하고 있어서, 자, 일단은 티켓은, 영수증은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영수증은 항상 프린트해서 받아가시면 좋습니다. 자, 나가시면서 이런, 나중에 제가 여기 데카트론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데카트론이 뭐 하는 데냐? 스포츠 용품 파는 데입니다. 스포츠 용품 한국에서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그런 거대 매장 중 하나인데, 자, 저는 이제 지하로 내려가서 차를 타고 딸아이를 데리러 나가지 마시고 라이브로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딸아이가 지금 과외 수업 받고 있는, 과외라고는 좀 뭐 말씀드리기가 좀 한국 과외랑 다르기 때문에 과외가 아니라 도움을 받고 있는, 그 프랑스 말 더 잘하기 위해서 도움을 받고 있는 곳까지 한 6, 7분 걸립니다. 6, 7분 걸리니까 제가 자, 한번 엄청난 스피드로 한번 자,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걸 떼고 일단은 요거 stabilizer를 떼고, 자, 지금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지금 저를 노려보고 있는데, 왜냐, 차를 빼라는 얘기죠. 예, 여기가 자리가 좀 좁아요. 그래서 자, 안녕하십니까. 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자, 이제 제 딸아이가 있는 곳으로 운전해서 가겠습니다. 39분. 예. 이제 6분 딱 남았는데, 아, 6분 만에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저도. 예, 천천히. 그래도 아무리 바빠도 운전은 천천히. 그죠? 바쁘다고 빨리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완전 꼬이는 거죠. 못 가는 거죠. 그냥 한마디로. 됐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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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신이 없네요, 오늘 지금. 예, 옆에 아저씨가 양보를 해주셔서 지금 빨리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자, 이제 이 딸아이가 있는 곳까지 가면서 요즘에 이렇게 해외 생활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주변 사람들, 해외에 있는 한인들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해외에 있는 한인들이 특히나 숫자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뭐 나와 뭐 맞는 사람, 뭐 일단 나이대가 맞는 사람도 잘 없어요. 중요한 거는 나이대가 잘 맞는 사람도 없고, 뭐 조금 나이가 뭐 차이가 나더라도 다 이렇게 성인이 돼서 만났기 때문에 어떤 이런 친구 같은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뭐 교회에서 만나면 그냥 뭐 교회 같은 교인으로서 서로 존중해주고, 10살이 많든 10살이 어리든 그 사람 그냥 뭐 그 하다못해 20살 뭐 청년, 유학 온 청년이든 전부 다 이렇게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처럼 이렇게 모두가 다 동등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존중해주면서 살고 있죠. 예. 그리고 근데 가끔씩 존중받지 못할 때는 있어요. 예, 여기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잘 못하세요. 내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너보다 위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걸르면 됩니다. 예, 그냥 예, 눈인사만 하고 그냥 슥 지나가면 됩니다. 예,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내가 저 사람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해야지 하면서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그냥 친절하기만 하면 돼요. 친절하는 게 뭐냐? 그 사람이 아무리 잘못해도 거기다 대놓고 화를 안 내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알겠습니다. 그냥 대꾸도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사람이 뭐라 하든 말든 대꾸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 게 제일 좋은 방식이죠.
그러면서 인제 친구보다는 우리 가족, 아이들, 와이프, 그다음에 직장의 동료들과 친하게 지내는 거죠. 뭐 친하게 지낸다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존중해 주는 거 존중, 그 사람들을 다. 존중해 주고 친절하게 대해 주고 그러다 보면 뭐 좋은 관계가 당연히 형성이 되겠죠. 형성이 안 될 수가 없겠죠. 그죠? 자, 42분, 이제 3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바로 옆인데 길은 뽕 삥 돌아서 가게끔 해놨어요. <coughs> 오늘 스위스 날씨는 맑음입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흐림입니다. 흐림. 저기 앞에 조금 맑은데 구름이 많이 끼어 있어요. 어제부터 비가 조금 오기 시작하면서 약간 흐리면서 지금 진짜 완벽한 가을로 지금 접어들고 있고, 제가 머리 스타일이 좀 특이하죠 오늘. 예. 자, 그 다음에 평생 공부해야 되는 걸 요즘 느끼고 있는데 제가 나이가 지금 50은 아직 안 됐습니다. 뭐 조금 늙어 보이는 것 같은데 47세, 46세죠. 사실 만으로 이제 곧 47세 되는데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가 스위스 제네바 프랑스 말을 쓰는 곳이라 제가 처음에 와서 프랑스 말을 당연히 공부했죠. 그 전에 독일에서 이제 유학생활 하면서 독일 말을 이제 잘 사용하다가 프랑스 말을 사용하는 곳으로 오니까 또 뭐 근데 다행히 스위스라 독일 말을 사용하는 사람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뭐 프랑스 말이 주로 사용하는 곳이라 프랑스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한 3개월만 공부하고 말았어요. 뭐 직장도 다녀야 되고 뭐 결혼도 그때 이제 하고 나니까 뭐 여러 가지 핑계죠. 뭐 하기 싫더라고요 그냥. <laughs> 아 그냥 뭐 밖에 나가서 그냥 뭐 물건 사고 하는 것만 하면 됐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공부 안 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후회가 되더라고요. 지금 15년째 살고 있는데 이제서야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레벨을 올려놨는데 진작에 이걸 했으면 제가 삶이 조금 더 달라졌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뭐 사람마다 다 때가 있다고는 하지만 저는, 자 잠깐만요. 사람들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끊어야겠네.